안녕하세요. 클라만한 개발자입니다. 저는 부업을 위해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게임 개발 중간에 개발이 더뎌지는 이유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젝트를 완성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게임 개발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어떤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처음엔 잘 하다가 중간에 실패하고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신년 계획이 그러하죠. 올해는 이런 거 저런 거 해야지. 하지만 얼마 못 가 그 계획은 사라지게 됩니다. 왜 우리는 프로젝트를 끝내지 못할까요? 처음 시작할 때 흥미롭습니다. 내가 생각해낸 아이디어나 생각이 굉장히 그럴싸하고 미래에 큰 결과를 가져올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중후반부는 길고 지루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지루한 시기를 견디지 못하고 포기하고 중간에 다른 아이디어가 생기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보다 이게 더 낫겠는데? 하며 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미완으로 남겨둔 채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해 버리게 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는 흥미롭거든요. 하지만 이 새로운 프로젝트조차 중후반을 가면 지루해지고 또 새로운 프로젝트를 찾으며 계속해서 우린 완성된 프로젝트를 만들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 저의 경우에도 지금 제 컴퓨터에는 완성되지 못하고 컴퓨터에서 완성된 날만을 기다리는 프로젝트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 우린 프로젝트를 완성해야만 합니다. 길고 지루한 구간을 힘들지만 이겨내고 완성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처음에 내가 생각한 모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머릿속으로 생각한 것과 실제로 해보면 크게 다를 수 있어요. 그래도 내 머릿속에 생각한 것과 똑같이 만들기 위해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기보단 완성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머릿속에서 생각한 것과 다르더라도 완성하고 출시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완성해 나가면 매번 미완성으로 중간에 끝나는 거에 비해 더 큰 결과를 얻을 겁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완성해 나가세요.